빠르고 정확한 스마트보트로 은혜로운 선거를 치르세요. 하나. 개인 인증번호 교환권을 미리 준비해주세요. 준비하신 개인 인증번호 교환권을 1층 로비에서 안내자에게 제출하고 QR코드를 수령해주세요. 둘. 은혜롭게 예배를 드려주세요. 셋. 예배 후 안내에 따라 투표를 실시해주세요. 휴대폰의 카메라를 켜 수령하신 QR코드를 찍어 아래에 뜨는 링크로 접속해주세요. 후보자 선택이 끝난 후 후보 선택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. 투표 시간은 아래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어서 2차 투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2차 투표는 저녁 예배 후 1차 투표 결과 발표 이후 진행됩니다. 1차 투표 때 사용하신 QR은 2차 투표에서 사용할 수 없으며 1층 로비에서 명부 확인 후 QR을 재수령하셔야 합니다. QR을 수령 후에는 1차 투표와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. 도움이 필요하시면 가까운 선거 도우미에게 말씀해주세요.